흰여울문화마을은 전체적으로 현재 우리가 요 지도인데 현재 우리 위치가 여기 있어요.
네.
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이 길 저 끝까지 가면은 길이가 여기 한 칠백 미터 됩니다. 저까지가 칠백 미터 되는데 거기에서 왼쪽으로는 보면은 예쁜 카페들이 많이 있어요.
아, 칠백 미터. 아, 예.
카페들도 있고 그 다음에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들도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이 흰여울문화마을은 이 영화 촬영을 많이 했어요.
음, 예.
여기 보면 범죄와의 전쟁, 변호인, 뭐 암수살인, 태풍 사신길단, 기타 이런 영화를 한 열 편 넘게 촬영을 했어요.
예. 예.
그래서 이제 그 영화 촬영지도 봐가면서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쭉 가면 저 끝까지 가서 저 끝에 이송도 전망대하고 피아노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.
예. 예. 아, 여기에요. 예.
내려오면 거기가 바닷가예요.
아, 예.
바닷가에서 뒤로 돌아보면은 흰여울 터널이 있어요.
예.
그 터널은 인공 터널인데 그것도 이제 안에 포토존입니다.
예.
요즘 그 젊은 사람들 저 사진 찍어갖고 인터넷에 많이 올리는데 그 길이가 칠십 미터 돼요.
아, 예. 예.
그, 그 안에 사진 찍기가 좋고, 터널을 관광하고 뒤로 돌아가지고 이렇게 쭉 오십니다.
아, 예.
오시면은 중간 바닷가 쪽으로 쭉 오다 보면은 해녀 탈의실이 있어요.
예. 아,
해녀 탈의실 바로 옆에 만무리 계단으로 올라오면은 여기 한 바퀴 다 돌고 온 위치가 되는 거죠.
예. 아, 그렇구나.
그리고 전체적으로 흰여울문화마을은 위에 큰 길이 이제 세 군데가 있어요.
예. 예.
제일 위에 길은 이 찻길인데, 이 길은 이제 보면 주로 공방들이 많아요.
예.
그 작가들이 작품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전시해놓은 공방들, 또 예쁜 카페들도 많이 있고.
아, 예. 예.
그 다음에 중간 길은 여기가 이제 오리지널 흰여울문화마을 그 이제 길이죠.
음,
그 다음에 요 밑에 바닷가 길은 여기를 절영해안 산책로를 하는데, 이 절영해안 산책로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은 태종대까지 연결되어 있어요.
예. 아,
길이가 요 십 점 육 킬로미터 됩니다. 그래서 이 길이 상당히 길이 좋아요.
예.
경치도 좋고, 특히 이제 해안터널을 지나면은 거기 이제 거기서부터 경치가 좋은데, 이 절영해안 산책로는 이천십오 년도에 그 해양수산부에서 전국의 아름다운 해안길을 다섯 군데를 선정을 했는데, 그 다섯 군데 중에서 절영해안 산책로가 들어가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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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그만큼 경치가 좋은데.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흰여울 마을, 왜 흰여울 마을을 하느냐 하면은, 이 제일 윗길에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골목마다 이렇게 남바가 붙어 있어요.
예.
골목마다.
아, 예.
이 남바가 붙어 있는데 이 입구에 일 번부터 시작해서 저 끝까지 가면은 십사 번까지 붙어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골목이 열네 개가 된다는 거죠.
예. 아,
이 골목길이 무슨 길인가 하면은 옛날 일제강점기 시절에는 이 흰여울 문화마을이 다 공동묘지였답니다.
예.
여기가 공동묘지였고 또 화장장도 한 두 개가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그 일제강점기 때 이 공동묘지로 있던 게 육이오 사변 때 이북에서 피난민들이 부산으로 피난을 오면서 피난민들이 피난 오니까 다른 데 거처할 데가 없잖아요.
아, 네, 네,
그러다 보니까 공동묘지, 묘지 위에다가 판잣집을 집을 짓고 살기 시작한 거예요.
네, 어, 네.
그게 바로 이제 흰여울 문화마을의 그 이제 배, 이제 배경이 된 거죠.
시초가 되는 거네요. 네,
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이제 골목길 열네 개가 있는 이 길은 옛날 그 일제강점기 때 저 건너편에서 송도인데 저기서 저 영도를 보면은 장마 때 바로 뒤에 봉래산이 있어요.
네, 네, 아, 예,
장마 때 봉래산에서 물이 내려오면은 이 열네 개 골목으로 해가지고 바로 바다로 바로 떨어졌다.
네,
그리고 흰물줄기가 눈 내리듯이 흰물줄기가 내린다.
음, 예, 네,
이래가지고 흰여울이라는 이름이 붙은 거예요.
네, 예,
최초로 붙은 거고. 그래서 이제 지금도 이 골, 이 골목이 이제 이렇게 된 거는 그 당시에 물이 흘러내리던 이 물줄기가 피난민들이 이제 물줄기를 피해서 판잣집을 짓다 보니까 세월이 흘러가니까 지금은 이게 골목이 되어 있는 거예요.
네, 음, 아,
그래서 이게 이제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위에는 남발을 붙여놨어요.
네,
그래서 흰여울이 된 배경은 그렇고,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좀 뜸한데, 코로나가 오기 전까지는 이 흰여울 문화마을에 연 한 팔십만 명 이상이 왔었어요.
네, 네, 아, 많이 찾아왔네.
지금도 주, 주말에는 엄청 많이 옵니다. 지금.
네,
그래서 전국적으로 좀 알려져 가지고 특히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요.
네,
와가지고 뭐 사진도 찍어가고, 또 야간에는 여기가 또 야경이 더 멋있습니다.
네, 음, 네, 네,
사진 작가들도 저녁에 또 사진을 찍어오고, 그런 이제 아주 흰여울 문화마을, 어찌 보면 지금 부산의 대표적인 관광지가 되어 있습니다.
예,
오늘 그래 한번 쭉 한번 돌아보시고 사진도 찍어보고 하면 아주 좋은 추억이 될 겁니다.
네, 네,
예.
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.